안녕하세요. 뜨는 아침 묵상 이성원 목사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팔 장 이 절에서 칠 절입니다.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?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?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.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 아멘. 여러분, 이 팔 장 칠 절의 말씀 많이 익숙하지 않으세요? 그죠? 뭐 사업장이나 혹은 뭐 새로 개업한 곳이나 또 어, 입택을 해서 가정이나 이렇게 보면은요, 액자에 딱하니 걸려있는 그 구절 중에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딱 걸려 있잖아요. 사실은 어, 굉장히 적절한 말씀이겠다 싶어서 아마 그것을 액자에 끼우지 않았을까, 그죠? 그런데 이 말씀이 그 맥락인가? 우리는 성경책 속에 있다고 해서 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라고 착각하기가 쉬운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때로는 마귀가 한 말도 있고요. 때로는 적절하지 않게 상대가 하나님을 반격하면서 하는 말도 있고요. 메시지에서 반대되는 말씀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어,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 이 말은요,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죠. 아닙니다. 누가 한 말일까요? 네, 우리 욥의 세 친구 지금 어, 이미 살펴보았는데 욥의 세 친구들 뭐예요? 인과응보적으로 교리적으로 딱 틀에 박힌 박제된 그 메시지를 가지고 지금 욥의 고난, 재난 이걸 막 지금 재단하고 공격하는 그런 입장에 서 있잖아요. 욥기를 읽으면서 이 세 친구의 모습 속에 내 모습도 있고 너의 모습도 있고 우리의 모습이 다 담겨 있으니까 와, 이러면 안 되는구나. 우리 철저히 깨달으면서 반성하고 있잖아요. 그 반성하고 있는 멘트 중에 하나예요. 누가 이야기하냐면요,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사람이 욥에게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. 욥이 지금 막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잖아요. 하나님 어쩜 이래요? 그러고 막 부르짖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이 빌닷의 눈에는 이야, 욥 대단하다 대단하다. 와, 저 거친 말 좀 봐. 아직 안 죽었네. 뭐 이 정도로는 눈도 하나 깜짝 안 하네. 와, 욥 정말 끈질기다. 막 이런 마음이 들었나 봐요. 그러니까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저렇게 대들고 저렇게 무식하게 어, 막 함부로 말하고 저러지? 라는 마음이 있었겠죠. 그러니까 이 빌닷이요. 어, 이거 대충 해서는 안 되겠네. 욥을 제대로 내가 한번 팩트 폭격을 해봐야 되겠네. 하고 지금 팔 장 이어져 가는 거예요.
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. 오, 내가 한마디 좀 해야 되겠다. 욥이 아직 기가 안 꺾였어. 이 얘기예요. 그러면서 삼 절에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. 정의, 공의, 여러분 생각나시죠? 미슈파트, 째다카 막 생각나시죠? 이거 굉장히 잘못 지금 곡해한 거 아니에요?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뭔가요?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죠. 곁에 같이 우는 거예요. 나는 그 재단 내가 안 당했는데, 나는 고통 내가 지금 겪고 있지 않은데 저 사람이 고통을 겪었어요. 겪고 있어요. 재난을 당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의 모든 생각 내려놓고 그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. 자기 어떻게 이런 일을 겪고 어떻게 지금 이런 상황이야. 같이 운다고요. 도대체 어떻게 됐는데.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 뭐라 말하는 거를 이 사람은 내가 겪지 않았지만 상대가 겪는 그 고통과 아픔을 마치 나의 아픔과 고통인 것처럼 같이 공감하고 손잡고 울면서 내가 너 옆에 있을게. 내가 너와 함께 할게. 내가 있으니까 너무 괴로워하지 말게나 하고 그 옆에 같이 있는 거. 이게 뭐라고요? 미슈파트 째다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가 이 재난, 우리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내가 애쓰겠네. 우리가 애쓰자 하고 가는 게 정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 수아 사람 빌닷은 뭘로 아는 거예요? 얄팍한 지식으로 아는 거예요. 자기 지식으로. 그런데 그 지식조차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과는 동떨어져 있단 말이에요. 우리가 이런 일들 참 많이 있습니다. 성경을 문자적으로 이해하거나 자기 식대로 자기 멋대로 이해하거나 정말 하나님의 마음 그 정신으로 이해하지 못할 때 자꾸 코에 걸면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, 그죠? 팔에 걸면 팔찌처럼 자꾸만 자기 식대로 재단해버리고 자기 식대로 막 응용 들어가는 거예요. 정말 중요한 사람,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 다 놓쳐버리는 거죠. 자, 이 수아 사람이요. 거기서 더 나가서 뭐라고 하냐면요. 사 절에 보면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. 여러분, 이거 너무너무 정말 이거 위험한 말입니다. 이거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무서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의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 일 당하게 하셨다는 거. 여러분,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. 그죠? 감히, 감히.
그 자녀들이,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빌닷이 어떻게 아냐고요. 당신의 그 머리, 그 작은 지식 가운데, 작은 인식 가운데 점에도 미치지 못하는 이 빌닷의 이 한 인간의 능력 가운데 어, 욥의 자녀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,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어떻게 아냐고요. 어떻게. 어떻게 감히 이 말을 할 수 있냐고요. 그런데 여러분, 상당히 우리가 이런 어, 뭐라 그랬나요? 우를 많이 범하지 않습니까? 추측하고 뭔가 예측하고 뭔가 점쟁이도 아니면서 자꾸 점치고, 그죠? 이 참 옳지 않은 우리의 모습입니다. 마치 내가 기도해 보니까 뭐, 아 정말 이런 말, 이런 말 쓰는 사람 여러분 곁에 두지 마십시오. 내가 기도해 봤더니, 기도해 봤더니 기도 뭐 어떻게 하길래요? 내가 어, 새벽기도 가봤더니, 내가 좀 금식하면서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봤더니, 말끝마다 기도해 봤더니 기도해 봤더니 기도 잘못했거나 기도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자꾸 기도해 봤더니 합니다. 진짜 기도하시는 분들은요, 그런 말은 안 해요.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기도하면 누구의 마음을 아는데요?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데요. 하나님이 그런 분이십니까? 누구한테 막 윽박지르고 내가 너 아는데 막 이런 분이십니까? 아니잖아요. 이 수아 사람 빌닷의 이야기가요, 지금 욥의 얼마나 심장을 강타하는지 몰라요. 이거 너무너무 위험한 말입니다. 여러분, 교회 공동체 안에서요, 절대로 이런 말 들어서도 안 되고, 이런 말에 현혹되어서도 안 되고, 내가 한다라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. 절대로 이런 말 해서는 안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. 네가 지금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고통을 당하는 거야. 빨리 빨리 두 손 들고 자복하고 회개해라는 이야기예요. 이 말은 뭐예요? 빌닷은 자신은 아주 그냥 뭐 아주 그냥 고귀하고 뭐 무흠하고 어, 완전하고 청결하고 정직하고 나는 아무 죄, 한 끝의 죄도 없이 나는 살고 있다는 이거 반증 아니에요? 얼마나 잘나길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? 아우, 너무너무 정말 무섭고 위험한 말이죠. 그런데 우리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. 누군가에게 이런 눈빛이나 공기를 자꾸 준단 말이에요. 제가 맨 처음 개척을 시작할 때요.
아, 이런 공기에 정말 질식할 것 같더라고요. 질식할 것 같았어요. 왜 이렇게 갑자기, 왜 이렇게 어려운 상황으로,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오싹오싹해요. 목사이면서도 마치 돌아봐라, 뭐 한번 살펴봐라, 뭐 등등의 이야기를 막 겨냥하는 그런 눈빛으로 뭔가를 보낼 때 참 힘겹더라고요. 힘겨워요. 여러분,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모두 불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일에 분명히 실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실패하는 어떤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완전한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불완전한 우리가 누구에 대해서 자꾸만 뭔가 겨냥하고 추측하고 막 이렇게, 어, 상상하는 거. 여러분 멈춰야죠. 우리 멈춰야 됩니다. 어, 진짜 신앙의 성장은 어디에서 올까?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 돌아봄에서 오는 것 같아요. 자기 돌아봄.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보는 바로 거기에서 신앙의 깊이가 생기고 높이가 생기고 넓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자기를 자꾸 돌아볼 수 있는 그 힘을 가진 사람은요, 타인을 존중하고 이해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것 같아요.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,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이 다시 미러링 돼서 내 귀에 들려서 아우, 내가 이거 심하게 말하는구나. 내가 말할 때 표정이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굉장히 공격적이구나. 이걸 자꾸 거울 보듯이 미러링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데 그 돌아보지 않으면요, 나는 나만 몰라요. 다른 사람 다 아는 나만 모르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굉장히 아프게 하고, 그죠? 막 상처내고 힘들게 한다는 거죠. 크리스찬은 자기를 돌아보는 사람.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지혜입니다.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신앙입니다. 저도 굉장히 부족한데요. 어, 올 한 해는 아, 나를 많이 돌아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, 신앙은요, 성경 열심히 읽는 거, 성경 왜 읽는데요? 성경 속에서 나를 돌아보려고 읽는 거죠. 우리 예배 드리면서 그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를 돌아보는 거죠. 기도 왜 하는데요? 기도해 가는 과정 가운데 나를 돌아보는 거죠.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는 우리 자신을 조금 돌아보면서 내 자신 안에 어떤 연약함이 있나, 어떤 어려움이 있나, 어떤 문제가 있나, 또 어떤 약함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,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제가 요거 좀 고쳐보고 어, 이겨내보고 채워보고 그렇게 해보고 싶습니다. 하나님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또 필요할 때 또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주시고 그렇게 필요한 것 채워주십시오. 기도하면서요.
자기 개발서가 자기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봄이 나를 성장시킨다는 것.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성장이 누군가의 어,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배려가 되고 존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샬롬.